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여기는 are가 아니라 is로 바꿔야 되고요. while이 아니라 during. 그 다음에 ly는 없애고 그 다음에 helping이 아니라 help. 그 다음에 has been making이 아니라 has been made. 자, 여기는 have, have pp. 그 다음에 been도 비동사 일종이죠. 그 다음 be 피피가 오면서 현재 완료 수동태가 쓰인 거고, 그래서 여기는 이 make 동사가 make 더하기 명사는 명사하다. 그러니까 행하다. 그게 수동태가 되니까 행하여졌다. 그러면 상당한 진전이 행하여졌다. 근데 약간 의역을 해서 상당한 진전이 이루어졌다 라고 해야 됩니다. 자, 수동태이다 보니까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이것만 봐도 수동태가 들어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는 be used to 부정사 표현이고 being도 비동사의 일종이죠. 그죠? to부정사가 들어갈 때가 있고 ing가 들어갈 때가 있는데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으로 푸는 거야. 자, thirsty region. 어, 물이 부족한 지역을 돕기 위해 사용되는 도구. 어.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그래서 여기는 익숙해지다라고 해석하면 말이 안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become 동사가 현재 완료로 사용됐는데 이형식 동사고요. 여기는 주격 보어 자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형용사. 근데 frequently는 부사죠. 자, during하고 while은 during은 전치사, while은 접속사인데 뒤에 보니까 벌써 하이픈으로 어, 하이픈으로 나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문장 구조를 봐보면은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야. 근데 이 as가 나오면서 접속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extreme weather event, 여기가 이 weather 이 as절을 일 번이라고 하면은 얘가 주어가 된 거고 have become은 monsoon season의 동사가 아니라 이 as절의 주어인 as절의 주어인 극단적인 날씨의 그 사건들, 얘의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요렇게 어. 요거는 이제 그 만 그 저기 뭐야, 이 extreme weather event의 부연 설명 구조야. 극 그러니까 가뭄. 어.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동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 아니면 그냥 분사. 자, 여기에서는 사십사 퍼센트. 자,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고요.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은 뒤에 단수명사가 오느냐 복수명사가 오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단수명사가 올 경우에는 단수의 일부분은 단수야. 그러니까 사과 하나의 일부분은 여전히 단수입니다. 어. 그래서 단수 취급이 되는 거고, 자, 물 한, 물 한 바가지, 물 한 바가지에서의 일부분의 물은 여전히 단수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단수 있기 때문에 단수 취급이 돼서 are가 아니라 is.